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유월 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아, 날씨가 무덥습니다. 여름입니다. 어, 한낮 더위가 삼십오 도까지 치솟을 것으로 기상청에서 예보했습니다. 어, 미세먼지도 좀 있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어, 무더위 강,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감기 걱정 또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날씨가 너무 무, 어, 무덥습니다. 예, 무덥다 보니까 말도 무덥습니다. 어, 더듬거려서 죄송합니다. 어제 어떻게 잘 보내셨는가요? 어제 어, 또 여러가지, 예, 일들로 일정 소화하면서 잘 보냈습니다. 에, 그래도 뭐 오전부터 계속된 인터뷰나 뭐 여러가지 일들이 어, 일상생활 속에서의 어떠한 그, 에, 또 활력을 찾는 하나의 계기가 되고, 또 그렇게 열심히 일함으로써 어, 또 나름대로의 보답과 에, 보람이, 예, 누려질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어제 음, 국내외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죠. 여진, 에, 부안 그 지진으로 인한 여진도 있었고, 아, 뭐 하여튼 중요한 것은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에, 무엇이든 어떠한 일이든 자연재해든 인재든 일어나지 않는 것이 답이다. 그래야 우리가 평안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안타까운 마음들, 안타까운 소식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 다 아, 일단 접어두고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육백팔십육 회입니다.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이라는 하루, 오늘도 여러분에게 어떻게 다가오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날, 좋은 시간, 좋은 소식, 그런 것들이 가득한 그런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면서 여러 가지 사항들을 또 점검해보고 검토하다가 오늘 통합방위, 네, 오늘 저, 어, 이천이십사 통합방위위원회, 어, 현장 취재를 좀 다녀왔습니다. 어, 현장 취재하고 제가 아무리 봐도 일정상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어서 빨리 또, 어, 이렇게 여러분 만나고 나야 또 다른 일들을 좀 준비할 수 있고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또, 예, 바쁘게 또 사무실로 왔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은 어떠십니까? 저는 뭐, 어, 그냥 하루가, 어, 그냥 하루가 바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바쁜 일들로 짜여져 있는 일들을 잘 소화하고 처리하는데, 어, 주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은 항상, 어, 무엇이든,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라는 것이겠죠. 어, 최선의 노력을 다했을 때 얻어지는 귀한 보람이 있을 거라고 믿어, 어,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오늘 저는, 어, 쥐눈이 콩마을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제가 어제 사실, 어, 어, 점심 이후에 좀 다, 가서 차 한잔 마시면서, 음, 어떤 그 환경, 느낌 그런 것들을 좀 받은 게 있어서 아침에 작성해 보았습니다. 여러분에게 자작시 쥐눈이 콩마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쥐눈이 콩마을 다손 김승호. 숲속의 자연이 풍기고 너른 마당에 꽃들이 피어 사람과 자연이 벗하는 공간, 쥐눈이 콩마을입니다. 사는 게 무언지 살면서 알고 나누고 누리는 것이 모르는 이들은 찾기 힘든 곳, 쥐눈이 콩마을에는 쉼을 얻을 수 있는 자연과 여유가 있습니다. 금계국이 흔들리며 춤추고 부겐빌레아가 곱게 핀 그곳은 자연인과 자유인의 쉼터입니다. 한, 하늘, 하늘 파란 오늘 같은 날 분주함 속에서도 우리는 쉼을 위해 이곳을 찾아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쉼을 위해서 찾아본 건 아니었는데 결국은 차 한잔 마시러 간 곳이 쉼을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한 동료들도 그렇고 어, 나름대로 마음적으로 어, 힐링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일단 누군가 함께하고 함께 어울리면서 무언가를, 에, 뭔가를 누린다라는 거, 베풀고 나누는 그러한 마음들 또한 기쁨으로 다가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하루도 많은 일들, 소식들이 있습니다. 쿠바의 고위 인사가 오늘 첫 방한을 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뭐 하여튼 음, 참 곤란한 이야기들도 많이 있습니다만, 뭐 권도형이 그 저 루나 사태 육조 원대 벌금을 납부하기로 미 당국과 합의를 했다고. 하여튼 어떻게든 죄를 지지, 저지를 때 모르지만 그 많은 돈이 아직도 있다라는 것도 아이러니지만, 어, 결국은 어, 감옥살이를 오래 하고 싶지는 않은 모양입니다. 어떻게 됐든 한국에 와도 뭐, 어, 수십 년 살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미국 같은 데서 뭐 백오십 년씩 살아야 되니까, 어, 삶 자체가 없는 것이나 마찬가지겠고요. 하여튼 뭐 그러한 소식입니다. 푸바오가 이 개월간 격리를 마치고 이제 또, 어, 일반인에게 공개됐다라는 소식도 있습니다. 하여튼 좋은 소식을, 어, 자꾸 전해드려야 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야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은 위로가 될 것 같아서, 어, 너무 세상이 각박하고, 어, 황망한 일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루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어, 유월 이십칠일 날, 아, 이십칠일 날로 잡았습니다. 목요일 유월 이십칠일 날, 어, 하루, 음, 문학 포럼 및 이천이십사 문학 포럼 및, 에, 문학 기행을, 에, 충북 진천으로 계획했습니다. 아무튼 뭐 신앙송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도 하겠지만, 아, 도창일 박사님, 이진호 박사님, 뭐 이제 두 분 선생님 모시고 우리 또, 어, 임회원들 함께 해서, 어, 잘, 어, 행사, 예, 잘 여행, 뭐 문학기획 잘 다녀오도록 어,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또 정신없이 또 바쁜 일과 중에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일들이 또 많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하루도 파이팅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